랑 훈련 들어가자. 주세요. 옳지. 잘했어. 우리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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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까꿍.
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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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주면 안 줄 거예요. 주세요. 우리, 주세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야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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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 주세요. 주세요.
우리 일어난 김에 갖고 와. 그 정신이면 갖고 올 수 있잖아, 우리. 주세요. 아니, 우리 그 정신이면 그냥 갖고 오겠다. 주세요. 주세요. 아, 진짜. 주세요. 아, 진짜. 끝. 안 해, 안 해. 아빠 훈련 안 해. 훈련 안 해, 이놈아. 너랑 안 놀아. 훈련 안 해, 너랑 안 해, 너랑 안 해.